안녕하세요. 이번에 뮤지컬 백작에서 백작 역을 맡게 된 이승준입니다. 첫공 소감. 너 왜 안 나와? 같이 나와줘.
예.
네. 첫공 소감, 첫공 무대 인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이제 가감 없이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막공 할 때쯤에 다른 공연을 무대 인사를 할 때는 이제 공연이 좀 흘렀고 마지막을 준비하면서 제 자신을 뒤돌아보며 이 공연을 통해서 내가 어떤 마음을 느꼈는지 사실 혼자만의 생각 정리할 시간이 있었습니다. 근데 첫 공 무대 인사를 하고 있지만 사실 준비하지 못했어요. 오늘 올라가는 이 첫 공에 더 매진을 하려고 노력을 했고, 그럼 정말 말을 못하네요, 제가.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이 앞뒤가 안 맞지만 많은 관객분들이 찾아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드릴 수 있는 말은 앞으로 7월 7일까지 백작을 계속 저희는 매일 똑같은 시간, 정해진 시간에 각자 스케줄에 맞춰서 이 무대 위에 서 있을 텐데, 남은 3개월 정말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 만나겠다고 약속하겠습니다. 오늘 찾아와 주신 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우우우. 네, 저는 뮤지컬 백작에서 V 역할을 맡은 박경호라고 합니다. 첫 곡 인사. 네, 어색하네요. 일단 감사합니다. 이렇게 자리를 많이 찾아오셔서 <laughs> 네, 너무 감사드리고, 저도 뭐 승준 배우랑 똑같이 더 공연에 좀 더, 아니, 네, 공연을 좀 더 준비하고, 이거 준비를 못했어요. 그래서 그냥 하고 싶은 말은 너무 감사드리고, 열심히 준비했고, 앞으로 더 공연을 하면 할수록 더 좋은 결과, 좋은 모습이 보여지지 않을까 싶고, 앞으로 많이 많이 찾아와 주시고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포토타임 한번 가질까요? 포토타임?
포토타임이요. 좋죠, 포토타임.
가운데 하나, 둘, 셋.
혹시 포즈 뭐? <laughs>
원하시는 거 있으세요?
네.
예? 아, 예. <laughs> 죄송합니다. 하나, 둘, 셋. 오른쪽.
2층, 2층.
오른쪽 안 갔는데? 하나, 둘, 셋. 2층 하나, 둘, 셋. 우리 하트라도 한번 할까?
갑시다. 오케이.
옷이 타이트해서. <laughs>
하트 찍어주시지 않았나요? 괜찮나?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저 이제 카메라를 내려놔 주시고요. 천천히 내려놓으세요.